안녕하세요. 엔지노티비 편집하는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에그티비의 유진입니다.
유진씨, 우리 오늘 강의는 제가 transform이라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네.
Transform이 뭔지는 혹시 감이 오시나요?
음, 아니요. 트랜스포머 같네요.
<laughs> 어, 이렇게 농담으로 긴장도 풀어주고 좋은데요. 자, Transform, 이렇게 뭔가 변형하거나 하는 거예요.
음,
제가 이런 바닥컷 예시를 갖고 왔는데 일단은 누끼를 따야 되는데 시간 절약을 위해서 제가 먼저 따놨어요.
네.
어, 너무 준비성 철저하지 않나요?
<laughs> 정말.
<laughs> 그래서 <laughs> 누끼를 일단은 패스 보시면 패스가 있고 그거를 제가 컨트롤 엔터 눌러서 선택 영역으로 변경했어요. 컨트롤 엔터 말고 컨트롤 누르면서 이 썸네일 화면 클릭해줘도 선택 영역으로 변경할 수 있다고 제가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pen tool 공부 한번 더 해보시면 기억 안 나시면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선택 영역으로 변경을 했고 레이어를 풀어줘야지 이 배경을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레이어 풀어주고 그 다음에 반전, 반전하는 단축키 한번 설명드렸는데 선택에 여기 반전 있어요. 요거 Shift Control I 써있죠? 이것도 많이 쓰니까 외워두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자, 반전해볼게요. 그럼 이 배경이 선택돼 있으니까 삭제할 수 있겠죠? 바로 삭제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변형 이 컨트롤 표시가 돼 있잖아요. 혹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뜨시는 분 있으면, 레이어가 선택돼 있는데도 안 뜨시는 분 있으면 이게 꺼져 있을 가능성이 커요. 이거 먼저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이게 레이어를 선택해도 아까처럼 그게 안 나오죠. 이게 안 나오면은 이거를 클릭해서 체크해 주시면 이 변형 컨트롤이 뜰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 한번 안 뜨시는 분은 이쪽 체크해 주시면 되고, 자, 이제 transform이 무엇이냐 한번 볼까요? 자, 편집에 변형이 있죠. 그리고 자유 변형이 있어요. 이게 일단은, 어, 자유 변형을 좀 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변형을 먼저 볼 건데 일단은 편집에서 들어갈 수 있지만 바로 컨트롤 T 눌러서 약간 이 진해진 거 보이세요?
네.
아까 이 상태에서 보다 컨트롤 T 누르면 약간 더 선이 진해졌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하면은 아까 저 편집 메뉴에서 봤던 이 아이들이 똑같이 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비율 먼저 볼까요? 비율. 비율은 제가 이동 툴 설명할 때 기본적으로 다 한 번씩은 찝어는 드렸었어요. 근데 일단, 어, 간단하게 하고 넘어갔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Shift 누르면서 이렇게 하면 비율대로 커지고, 또 Shift를 안 누른 상태로 그냥 하면은 자유 비율로 이렇게 막 늘어나요.
음,
근데, 어, 이공일구 업데이트 되신 분들은 Shift를 안 눌러야 비율대로 늘어나요. 제가 그것도 한번 설명드렸어요. 저는 아직 씨씨 이공일팔 버전이어서, 어, 저는 Shift를 눌러야 비율대로 늘어나요. 그거 이공일구 쓰시는 분들 헷갈리지 않고 쓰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여기서 Shift랑 Alt 같이 눌러볼게요. Shift Alt 누르고 다시 드래그 했더니, 자, 이 기준점 여기 중심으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네.
비율은 그냥, 어, 스케일이라고 써있나? 영어 버전에서 스케일은 이렇게, 어, 늘리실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컨트롤 T 눌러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회전. 회전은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마우스 보이시죠? 포인트 바뀌는 거.
네.
그래서 말 그대로 회전시킬 때 쓰는 거예요. 각도도 나오고, 만약에 각도를 제가 이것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Shift 누르고 하면은 이렇게 조금씩 끊어서 돌릴 수 있는 거 보이시죠? 딱딱딱 떨어지는 거, 숫자 십오 도씩 이렇게 해서 쓸 수 있고, 자유롭게 돌려야 되는 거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 옵션 바에서 바로 입력할 수도 있어요.
음, 네.
뭐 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회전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기울이기 볼게요. 기울이기 이런 식으로 이, 이 한 변, 가로 세로 변이 한꺼번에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눌러보시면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바뀌고 이렇게도 바뀌고.
음,
근데 지금 조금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마우스를 살짝 올려도 가로 또는 세로 쪽만 딱딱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로 세로 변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기울이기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왜곡.
음,
왜곡은 한쪽 모서리만 잡아서 왜곡시킨다는 의미예요. 얘는 자유롭게 다 가요.
음,
가로 세로만 딱 끊어서가 아니라 이렇게 모서리 잡고 움직여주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원근 볼게요. 원근은 친숙하죠? 이름.
네.
원근은 이렇게 뭐 소실점 막 배우고 이럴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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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그런 거예요.
원근법. 어.
딱 개념이 이렇게 조여줘요. 또는 여기는 이렇게 늘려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지금 옷이어서 그런데 한번 텍스트로 눕히는 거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까요?
음,
자, 흰색 글자라 안 보이니까 검은색으로 만들고 얘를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좀 키울게요. 자, 여기서 지금 비활성화 되잖아요. 이 텍스트는 이거를 고급 개체로 변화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해서 활성화가 되죠. 이렇게 해서 쓰실 수 있어요. 만약 비활성화 된 거는 어, 고급 개체로 변환해 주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근 해갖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눕혀진 듯한 폰트 쓸 수 있겠죠.
네.
아까 배웠던 왜곡으로 이렇게 더, 더 눕혀줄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냥 활용하는 것도 더 알려드렸고, 다시 보시면 원근은 배웠고 뒤틀기 볼까요?
음,
뒤틀기는 이렇게 선이 생겨요. 여기서 좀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움-, 움직일 수 있다 그래야 되나? 뭔가
음,
아치형이든 뭐 사다리꼴형이든 이렇게 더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본인이 직접 옮기실 수도 있고, 뒤틀기 눌렀을 때 보시면 지금 사용자 정의가 제가 직접 조절해서 쓰겠다는 의미거든요. 근데 여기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텍스트로 해보시는 게 더 재밌을 거예요. 지금은 옷이어서 그런데 아까 텍스트 되돌아가기로 해서 뒤틀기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 이렇게 휘게 만들고 싶으실 때 활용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여기에 돼 있는 걸로 만드시기 어려우시면 이렇게 해서 쓰실 수도 있어요. 자, 간단하죠?
네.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제가 아, 여기 밑에도 볼까요? 이 회전은 뭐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고, 가로 뒤집기, 세로 뒤집기가 있어요. 이런 거는 딱 말 그대로 가로로 반전, 또 세로로 반전 이런 의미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도 자주 쓰니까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조금 머리 아플 수 있어요, 유진 씨.
네.
왜냐면 제가 계속 단축키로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봤던 자유변형 얘를 설명드릴 건데, 자, 컨트롤 T 누르면 된다 그랬죠?
음,
여기에 자동으로 이제 자유변형이 된 거예요. 오른쪽 클릭하면 써있지만 컨트롤 T가 단축키니까 바로 쓸 수 있고, 자, 처음에 배운 게 우리 비율이었죠? 근데 아까는 제가 비율을 누르고 작업을 했는데 이 비율 누르지 않고 그냥 컨트롤 T만 누른 상태에서 여기 잡고 바로 그냥 Shift 또는 Alt Shift 바로 그냥 쓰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 회전도 클릭하지 않고 그냥 컨트롤 T 누른 상태에서 살짝만 벗어나면 바로 이렇게 마우스 커서 바뀌죠. 그냥 바로 쓸 수 있어요. 굳이 저걸 누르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기울이기. 기울이기는 컨트롤 Shift, 컨트롤 Shift 누르고, 말 혹시 빠른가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네.
누르고 쓰면은 바뀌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Shift는 기울이기 단축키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왜곡. 왜곡은 제일 간단해요. 컨트롤 누르고 왜곡 시킬 수 있어요.
음,
음, 바로 쓸 수 있는 거고, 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원근이죠. 원근은 컨트롤 Shift Alt 다 누르고 세 가지를 다 누르고 쓰실 수 있어요.
음,
저거를 안 누르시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단축키들인 거예요. 그 다음에 뒤틀기는 없어요. 뒤틀기만 유일하게 없으니까 얘는 꼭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얘를 클릭해 주셔야지 사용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자, 이렇게 단축키까지 다 알아봤어요. 어, Transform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고, 여기서 뭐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어요, 유진 씨?
음, 아니요.
다 그냥 쓰, 써볼 수 있겠죠? 어, 어떻게 쓰는지 알겠죠?
네.
그러면 음, 그쵸.
변형하는 게 생각보다 쉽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옷도 제가 원본 상태에서 그대로 딴 거였잖아요. 보여드리면 일단 기울기가 어, 살짝 기울었어요. 보면 지금 가이드선을 놔두고 보면 어, 어디를 보여드려야 기울인 게 느껴지시려나? 어깨만 봐도 약간 기울었죠.
자, 이렇게 기울기 맞춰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뭔가 좀 내려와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줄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삐뚤었다 하시면 이렇게 기울이기로 해서 맞춰줄 수도 있고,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저는 자주 안 쓰는데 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사용하실, 많이 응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이 쓰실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사실 잘 안 써갖고, 음, 뭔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게 딱 뭐다 이렇게 설명은 잘 못 드리는데, 편집에 퍼펫 뒤틀기라는 게 있어요. 퍼펫 뒤틀기. 얘를 눌러볼게요. 굉장히 복잡한 뭔가가 막 그물망이 생겼죠.
음,
이게 근데 생각보다 단순해요. 그냥 제가 예시가 이, 이 관절 인형이 제일 적합할 것 같아서 얘를 들고 왔는데, 자, 그냥 클릭 한번 해볼게요. 관절 쪽, 제가 움직여주고 싶은 관절 쪽에 클릭, 클릭, 클릭 하면 이런 기, 뭔가 점들이 생겨요. 그리고 뭐 목도 한번 해볼까요? 음, 다리, 무릎 쪽. 자, 이렇게 제가 그냥 뭔가에 찝었어요. 그 다음에 얘 팔을, 어, 어떤 모양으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하는 걸로 바꿔볼까요? 그냥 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옮기고, 얘는 너무 늘어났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끌어서 그냥 제가 왼쪽으로 클릭 드래그만 하고 있는 상태예요. 클릭 드래그 해서 막 옮겨주는 거예요. 머리 삐딱. 얘는 좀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지아이에프 만드시거나 애니메이션처럼 약간 그 움짤 같은 거 많이 들어봤죠?
음, 네.
그런 거 만들 때 지아이에프 파일이라는 걸 사용해서 만, 그 내보내서 하는 건데, 뭔가 뭐 이렇게 캐릭터 같은 거에 귀 뭐 이렇게 움직인다던가 아니면 이런 것도 뭐 움직이게 만들고 싶다던가 이런 거 할 때 레이어 계속 복사해서 움직이는 모양들을 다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내보내면 되는 건데, 이렇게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제가 관절 다 휘었어요. 이렇게 해서 엔터 하면 바뀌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퍼펫 뒤틀기. 이거는 그냥 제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제가 점을 찍었는데 만약에 점을 좀 잘못 찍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Alt 누르고 다시 이 점 가까이 되면은 가위 모양 생기죠.
네.
자, 이렇게 하면 점을 없앨 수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고 싶은, 좀 움직이게 만들고 싶은 거나 아니면 모양을 바꿔줘야 될 때 이렇게 화-, 활용할 수 있겠죠. 인물 컷에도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근데 이게 좀 제가 너무 대충 해서 그런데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그래도 이 화면이 많이 생각보다 많이 깨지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그냥 좀 잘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잘 쓰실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제가 얘까지 퍼펫 뒤틀기까지 한번 보여드렸어요. 음, 어때요? 쓸 수 있겠나요?
네, 아주 유용하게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일단 오늘은 변형하는 거 간단하게 transform이랑 퍼펫 뒤틀기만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걸 먼저 진행한 이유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음, 유진 씨 혹시 포토샵 하면은 뭘 제일 먼저 해보고 싶어요?
음, 얼굴 사진 포토샵?
그쵸?
네.
그런 보통 거의 저도 이제 포토샵 하면은 리터칭 이쪽으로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피부 보정은 제가 도구 강의 때 복구 브러쉬 쪽이나 뭐 스탬프 이런 거 많이 사용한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실제적으로 얼굴 이렇게 좀 다듬고 이런 거는 안 알려드렸거든요. 그거를 다음 시간에 하려고 이 Transform 먼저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엔 조금 이렇게 진짜 디테일하게 만질 수 있는 법 알려드릴게요.
음, 오, 네.
재밌겠죠? 네, 다음 시간에도 봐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네.
네, 오늘 고생 많았고요. 저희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